안녕하십니까, 뉴스핫컷입니다. 이재명 정부의 소비쿠폰 지급 소식이 전해지면서 한우 시장이 술렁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재난지원금 지급 당시 한우 가격이 급등했던 기억이 다시 떠오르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같은 현상이 반복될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광식 기자의 한입물가 보도에 따르면 현재 한우 가격은 작년과 비슷하게 안정적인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전국민 재난지원금 지급 이후 한우 한번 사먹자는 분위기가 확산되며 가격이 폭등한 전례가 있었죠. 그때 한우 가격이 오르자 농가들은 사육 두수를 늘렸고, 결국 이천이십이부터 이천이십삼 년 윤석열 정부 시기에는 공급 과잉으로 가격이 폭락하는 한우 버블이 터졌습니다. 이로 인해 한우 농가들은 큰 어려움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정부는 현재 한우 재고가 충분해 과거와 같은 가격 급등은 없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우 도매 가격이 지난해보다 팔부터 십육 퍼센트 상승한 상태여서 소비 쿠폰으로 수요가 늘면 소비자 가격이 오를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한우 농가들은 오랜 불황 끝에 소비 쿠폰이 활력을 줄 것이라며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 핫컷이었습니다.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